2024년 용의 해가 넘어가고 2025년 푸른 뱀의 해가 솟아올랐다. 2024년에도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우리나라도 역시나 다사다난한 한 해였고 함양군도 많은 일들을 겪으며 1년의 해가 넘어갔다. 2025년 푸른 뱀의 해인 을사년에는 함양군도 우리나라도 전세계도 평화로운 한 해가 되길 기원하며 진병영 함양군수와 김윤택 함양군의회 의장, 김윤세인산가회장 등이 신년사를 발표했다. 함양군 진병영 군수는 신년사에서 "위기 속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역할은 더욱 중요하다며 2025년은 최치원 선생의 사회개혁 정신을 계승한 신시무 10조 프로젝트를 통해 방향성을 찾아가는 시간으로 새해에는 영유아부터 청년에 이르는 미래세대를 위한 보육, 교육 중심의 역점 사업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아가도록 하겠다며 함양읍 원도심의 재정비와 청년, 기업체 근로자와 주민들의 주거 환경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건립과 시가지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체계의 문전수거도 본격 시행하는 등 군민들의 정주 여건 개선에도 속도를 내겠다고 말했다. 이어 함양군의회 김윤택 의장도 신년사에서 제9대 함양군의회가 출범 2주년을 지나 후반기에 들어섰다며 후반기는 전반기에 배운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결실을 맺어가는 시기라고 생각한다면서 군민 여러분과 소통하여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많은 정책들이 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남은 후반기 동료 의원들과 다 함께 최선을 다하여 의정활동에 임하겠다고 말했다.
또한 인산가 김윤세 회장도 신년사에서 함양군민 여러분들과 대한민국 국민들, 재외 향우님들, 해외에 계신 동포들과 향우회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인산가가 성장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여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임직원 일동과 함께 최선을 다하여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존경하는 함양 국민 여러분, 희망찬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국민 여러분의 따뜻한 성원과 협력 덕분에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간의 노력과 결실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국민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이 오늘의 함양을 만들어냈고 그 모든 과정에 깊은 자부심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 불확실성과 국내외 정치적 갈등 등 많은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서로의 힘을 모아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강한 지역사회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지혜와 힘을 모아 우리가 모두 함께 성장하고 웃을 수 있는 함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2025년도에도 변함없이 국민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며 여러분의 소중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함양의 발전을 위해 더욱 힘쓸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함양의 미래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힘이 모여 이루어질 것입니다. 늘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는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저 또한 여러분과 함께 희망찬 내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새해에도 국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고 마음속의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재외 함양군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함양군의회 의장 김윤택입니다. 갑진년의 다사다난한 시간을 지나 새로운 희망으로 가득한 을사년 새해를 맞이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새해에는 국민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더 큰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소망하며 지난 한 해도 우리 군 의정과 군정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해는 경기 침체와 불안한 국내외 정세 등으로 인한 국가적인 위기 속에 국민 여러분께서 심신이 지치고 힘든 시간을 보내셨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비 온 뒤에 땅이 더 굳어지듯 올 한 해는 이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회복하여 더 큰 발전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9대 함양군 의회가 출범 2주년을 지나 어느덧 후반기에 들어섰습니다. 후반기는 전반기에 배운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결실을 맺어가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합과 신뢰를 바탕으로 10명의 의원들이 역량을 결집하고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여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많은 정책들이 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남은 후반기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의정 활동에 임하겠습니다. 의회와 집행부의 역할은 조금 다르지만 국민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위해 존재한다는 점에서는 그 목적은 같습니다. 견제와 공조의 틀 속에 민선 8기 주요 사업들이 국민들께서 원하는 방향으로 잘 추진되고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집행부와 적극적으로 상의하여 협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의 군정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는 우리 의회의 변화와 발전을 위한 원동력이며 여러분의 응원과 신뢰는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주민의 다양한 목소리와 현장의 생생한 여론을 폭넓게 수렴하여 다 함께 잘 사는 함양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꿈은 날짜와 함께 적어 놓으면 그것은 목표가 되고, 목표를 잘게 나누면 그것은 계획이 되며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꿈은 실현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저희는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직접 행동하는 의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을사년은 새 뱀의 해입니다. 뱀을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많지만 뱀은 영리한 동물로 여겨지며 지혜, 치유와 회복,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2025년은 국민 여러분 앞에 놓여있던 모든 과제들이 지혜롭게 해결되고 풍요롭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국민 여러분, 재외 향우 여러분, 해외 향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스닥 상장법인 주식회사 인산가 대표이사 김윤세입니다. 다사다난했던 갑진년 한 해가 저물고 희망찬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정말로 갑진년은 그야말로 다사다난한 중에서도 계엄령 선포가 내려지고 탄핵 정국이 이어지고 참 정말로 이 정정이 불안하다 보니 경제가 많이 위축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애국가에 나와 있듯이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란 말도 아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해결 극복하고 이 보람찬 한 해, 희망찬 한 해를 이렇게 건설해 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인산가에서는 지난해 4월부터 죽염공장 건설에 착수해서 현재 40% 이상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8월 말쯤 모두 완공하고 이 새로운 인산 헬스케어 시대를 여는 인산 농공단지에서의 인산 죽염 공장이 완공돼서 가동하게 되면 기존의 생산 캐파의 한 4, 5배 정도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헬스케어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는 것을 이제 그 꿈을 실현하는 첫 단계에 와 있습니다. 우리 인산가를 늘 아끼고 성원해 주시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또 우리 함양군민 여러분들의 그 애정 어린 성원이 이 모든 그 성과에 원동력이 되었음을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바로 웃기는 을사년 한 해 이 뱀이라고 하는 것은 재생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병이 들고 아프신 분들은 이 을사년 재생의 힘을 받아서 모두 회복하고 더욱 건강하고 더욱 행복하시기를 기원하는 바입니다. 일일 시호일이란 말이 있듯이 날마다 좋은 날이 연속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두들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러셔야 되는데 이 건강을 잃으면 정말이지 모든 것을 다 잃게 됩니다. 그래 우리 인산가 임직원을 비롯해서 또 우리 인산가 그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님들, 또 함양 군민 여러분들의 각 가정마다 하시는 일 잘 되고 모든 가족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는 그런 을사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됐습니다.